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열한 시 종합뉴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전문위원회가 오클랜드 항만 운영을 옮길 것을 권고했습니다. 정부에서는 임명한 전문위원회는 오클랜드 항만 운영을 백억 달러의 비용을 들여 노스포트나 황가레이 근처로 이전할 것을 제의했습니다. 고려되고 있는 다섯 가지 선택 방안 중 노스포트로 화물 운송의 완전한 이전이 이익 대 비용 비율이 이 대 일로 가장 사업성이 있으며 다른 선택 방안들로는 현재 상황 유지나 노스포트 또는 타우랑가 항구 양쪽이나 또는 한국 한 곳으로 부분 또는 전체 항만 운영을 이전시키는 것입니다. 독립적인 전문위원회는 이러한 이전이 오클랜드의 혼잡을 완화시키고 오클랜드로의 상품 공급의 탄력성을 증진시키며 현재 오클랜드 해안가를 점유하고 있는 칠십칠 헥타르의 오클랜드 항구를 더욱 가치 있게 사용할 수 있다고 장관들에게 보고했습니다. 수상과 운송부 부장관은 결정은 최종 보고서가 제출될 때 고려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콜마르 브루턴 여론조사에 따르면 조사에 응한 오클랜드 시민의 오십오 퍼센트는 오클랜드의 화물 항구가 이전되는 것을 선호하고 있으며 이십팔 퍼센트는 현 상태의 유지를 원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교통안전공단은 시중에 안전하지 않은 어린이 카시트가 유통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일부 온라인 소매업체가 뉴질랜드 규정에 적합하지 않은 어린이 카시트를 판매하고 있어 소비자의 분별 있는 쇼핑이 더욱 필요해졌습니다. 온라인에서 판매되는 일부 카시트는 안전표준을 준수하지 않아 어린이를 사고 위험에 노출시킬 수 있다고 교통안전공단은 전했습니다. 부모들은 카시트를 구매할 때 뉴질랜드를, 뉴질랜드 안전 기준을 충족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십오 세 미만의 탑승인에게 적합한 안전장치를 제공하지 못한 운전자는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어린이 카시트에는 유럽 기준을 준수하는 E 표시, 뉴질랜드 안전마크 S, 그리고 미국 표준을 준수하는 라벨이 표시돼 있어야 합니다. 뉴질랜드에서 근무하는 간호사 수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데이비드 클라크 보건부 장관은 새 정부가 취임한 이천십칠 년 후반 이후 약 천오백여 명의 간호사가 더 고용됐다고 밝혔습니다. 간호 인력은 주요 보건 인력 중 하나인데 이전 정부는 인구 증가와 서비스 수요 증가에 보조를 맞추지 못했다고 클라크 보건부 장관은 지적했습니다. 이번 정부는 보건복지 분야에 더 많은 예산을 배정해 간호사 고용 증가와 급여 인상을 가져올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클라크 장관은 더니든 병원을 방문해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인력 공급 방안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육백여 명의 의사, 백 명의 midwife, 그리고 오백 명의 기타 의료 종사자도 추가 고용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 정부는 정신건강 서비스와 병원 건물에 전례 없는 투자를 할 계획이며 의료 인력 개발 프로그램에 지원해 뉴질랜드 사람들이 양질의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클라크 장관은 덧붙였습니다. 시월 오일 네이피어에서 최초로 장애인 태권도 월드 경기가 열렸습니다. 총 십 개국에서 여든여섯 명의 태권도 선수들이 네이피어를 찾아 경기를 하게 됐습니다. 이 경기를 주최한 벤 에반스 태권도 강사는 뉴질랜드에서 처음으로 개최된 장애인 태권도 월드 경기에서 장애인들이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큰 국제 경기에서 장애인 태권도 경기 출전 선수들이 때로는 주목받지 못한 것을 목격했다며 이번 경기에는 참가하는 선수들이 주인공이 돼 기량을 발휘해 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벤 에반스 씨는 장애인 태권도 경기의 메달 크기가 작은 것도 크게 개선하도록 이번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경기에 참가하는 선수들 중에는 비행기를 처음 타보는 선수도 있었으며 특히 네덜란드 선수는 평생 여행을 한 적이 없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보건기관이 해킹을 당한 후 환자들의 불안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보건기관의 시스템이 해킹을 당한 후 많은 사람들이 심도 있는 사적 정보가 공유되고 있는 것에 대해 두려워할 것이라고 한, 환, 한 환자 옹호단체가 말했습니다. 웰링턴의 일 차 건강기구 투 오라 캠퍼스 헬스는 자신들의 시스템이 이천십육 년 이후로 여러 차례 사이버 공격의 피해를 봤다고 지난 토요일 보고했습니다. 이 기구는 웰링턴 와이라라파, 마나와투 지방의 백만 명의 사람들에 대한 의료검사와 치료에 대한 자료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면역 결핍 바이러스와 에이즈 지원 그룹인 바디 포지티브의 마크 피셔 책임자는 그들의 건강 상태를 비밀리에 유지해야 하는 타당한 이유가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과거에 바디 포지티브 회원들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면역 결핍 바이러스 보균자임이 알려져 직장과 집과 친구와 가족 관계를 모두 잊어버렸었다고 말했습니다. 마크 피셔 책임자는 많은 특이한 건강 상태를 지닌 환자들이 만약 그들의 개인정보가 공유된다면 관계의 절단에 직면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건부는 모든 지역 보건위원회와 일 차 건강기구들의 그들의 시스템이 안전한가를 확인하도록 요청했습니다. 의학협회도 사이버 해킹 소식이 있은 후 의료기관들은 엄격하게 그들의 보안 시스템을 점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민당은 제일 당은 뉴질랜드의 축제 및 행사장에서 약물 검사를 금지하는 입장에 서 있지만 녹색당은 합법적인 축제에서 약물 검사를 받도록 하기 위한 탄원서를 시작했습니다. 뉴질랜드의 주요 페스티벌 주최 측은 이번 여름 이벤트 현장에서 약물 검사 서비스를 받을 준비가 돼 있지 않다고 티비엔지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베이드림스는 지난 일월 타우랑가와 넬슨에서 열린 주최, 축제를 주최했는데 이 회사의 대표는 약물 테스트는 좋은 움직임이라고 말했습니다. 토비 버로우즈 페스티벌 디렉터는 다른 약물에는 나쁜 화학물질이 많으며 사람들이 이를 복용하고 있다며 약물 검사를 통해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해야 한다고 더 말했습니다. 그는 그러기 위해서는 경찰과 지방정부, 중앙정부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기스본의 리듬 앤 바인 페스티벌 주최자도 약물 테스트에 동의하지만 합법적일 때까지 현장에서 검사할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다고 말했습니다. 녹색당의 클로에 스와브릭 공동대표는 법이 도덕적으로 건전하지 않고 위험을 줄이는 방식이라면 그 법을 바꾸는 것이 도덕적 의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녀는 자동차 사고 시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안전벨트를 착용해야 하는 것과 비슷한 접근법으로 축제에서의 약, 약물 검사 관련법도 개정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신다 아던 총리는 이 문제에 대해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더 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민당은 신중한 입장을 취하며 축제에서의 약물 검사를 합법화하면 젊은이들에게 잘못된 메시지를 보내는 측면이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오십팔 원, 한국에서 보낼 때 칠백육십오 원 오십팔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오십 원 사십이 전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클랜드 오늘은 흐린 가운데 곳곳에 소나기가 오겠으며 저녁까지 바람은 잦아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십칠 도로 예상됩니다. 화요일인 내일은 아침에 잠시 흐리고 소나기가 오겠지만 그 후에는 맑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구 도, 낮 최고기온은 십구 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선재였습니다.